희망이 끊어진 시대, 희망을 찾아줄 미륵불을 기다리는 사람들. 어떤 종파에서는 미륵불이 출세하여 용화회상을 건설한다는데 어느 회상이 용화회상이 될까요? 미륵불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라 말씀하신 소태산 대종사. 소태산 대종사는 미륵불을 기다리는 이들에게 저축조합과 방언공사를 제안하고 사람들은 시간이 갈수록 스스로 변화되어 가는 것을 느낍니다. 한국에서 민간 최초로 시행되었기에 생소했던 조합운동. 모두가 안 될 것이라 했던 방언공사. 스스로의 삶을 조절하여 모인 작은 돈들이 모여 조합이 운영되었고 작은 힘들을 모으니 바다를 막았습니다. 그렇게 절대 변하지 않았던 현실이 변화되었습니다. 미륵을 기다리던 이들은 불가능할 것 같은 현실을 마주하고 행동함으로써 내가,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미륵불임을 깨닫습니다. 나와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당사자임을 깨닫고 세상의 문제 속에서 적극적으로 행동하라. 물질개벽의 시대를 준비했던 소태산 대종사님의 핵심 가르침이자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세상의 모습이며 그 정신을 실현했던 저축조합과 방언공사는 최초의 원불교 시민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소태산 대종사의 가르침을 이어받은 후진들 또한 성소에 갇혀 기복과 관념적 영성에만 갇혀있지 않고 고통받는 이웃을 외면하지 않으며 그들과 함께하는 살아있는 종교인이 되고자 하였습니다.
마을의 경제자립운동의 성공적인 사례인 묘량수신조합, 동포를 구하기 위해 거리로 나섰던 전재동포 구호사업, 바람직한 국가 건립을 염원하며 쓰신 정산종사의 건국론, 영광 핵발전소 3호기 4호기 건설 반대운동의 에너지로 시작된 천지보훈회, 윤리적 소비, 생명운동을 실천하는 한우란 생협, 부천 노동자의 집, 군산 빈민개척, 서울 은혜의 집 등 대전환의 시기, 그 어두움을 깨우며 개벽의 아침을 열기 위해 함께 달려온 원불교 100년, 그리고 다시 시작한 새로운 100년의 아침에 세상을 향한 현장의 작은 발걸음들이 함께 모여 더욱 큰 목소리와 적극적인 행동으로 시너지를 이루고자 원기 101년 2월 26일 기존 원불교의 6개 시민단체가 모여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를 만들었습니다. 1987년 민주화 염원 철야기도 속에 출가자의 양심으로 정의를 실천하고자 창단한 사회개혁 교무단. 경제 만능주의와 권위주의에 소외되고 억압받는 이들과 함께하는 원불교 인권위원회. 없어서는 살 수 없는 인류 공동체를 화해와 나눔을 통해 정의롭고 평화로운 세계를 구현하기 위한 평화의 친구들. 인간의 무분별한 탐욕 속에 쓰러져가는 모든 생명들과 공존을 추구하는 원불교 환경연대. 초기 교단의 조합정신으로 핵 위협과 기후변화, 자원 고갈에 대응하여 에너지를 절약하고 자연에너지를 생산 판매하는 대한에너지 공동체 둥근 햇빛 발전 협동조합. 그리고 원불교 시민사회 운동단체의 교법정신을 세우고 함께 실천하는 교당 없는 교당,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 교당. 오랜 세월 가만히 있으라는 억압과 차별에 짓눌려 있던 민중들이 깨어나 이룩한 2017년 새로운 대한민국. 짓눌려 있던 세월만큼 더욱더 많은 밝은 눈을 가진 이들의 행동이 필요한 때이며, 성주 성지에 임시 배치된 사드는 원불교 이세기 우리가 다시 세상의 아픔 속에서 민중과 함께 진리를 실현해야 한다는 소태산 대종사의 가르침을 다시 일깨워줬습니다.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는 원불교 2세기 교법의 사회화라는 엄중한 과제를 안고 교법성, 전문성, 연대성, 도덕성 네 가지의 정신으로 사회의 각 현장에서 처처불상 사사불공이 실현되는 참 문명세계를 만들어가려 합니다. 세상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고통받는 이들 옆에 함께하며 진리의 꽃을 피워내겠습니다. 만물이 부처로 모셔지는 그날까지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